집 놔두고 왜 이런 데서?
가끔은 기분 전환도 되고 좋잖아. 커피향도 좋고.
좋긴.
대신 마실 건 내가 살게. 선배 뭐 마실래?
왜 이래? 뭐 마실 거야?
그럼 난 우유 한 잔만.
우유는 무슨 애도 아니고.
봐봐. 그러니까 독해는 긴 문단을 완전히 다 읽고 이해할 필요는 없거든. 중요한 단락이 어딘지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해. 알겠지? 왜?
어? 뭐? 야, 입에 다 묻었잖아, 우유.
어? 됐어?
더럽게 손으로.
손은 엄청 깨끗하게 씻는데 쇼. 하던 거 마저 해. 독해 문제는 질문의 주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. 여기 보면 다음 문장의 빈칸에
못 찾아?
아, 전에 화장품 샘플 모아둔 거요. 아, 여기다 둔 거 같은데.
아, 그거 내가 따로 정리해놨었어. 저쪽 서랍 봐봐.
아, 네. 어, 이거 언니도 참 이걸 뭐 한다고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.
영옥 씨가 직접 만든 거라 버리기가 좀 그래서.
그렇다고 이걸 우리 다른 데 하고 다니지도 못하겠구만. 아, 그리고 언니 이거 하고 다니는 동안 쇠 알러지 때문에 엄청 고생하지 않았어요?
처음엔 그랬는데 나중엔 적응됐는지 괜찮아졌었어.
그런 게 적응도 되나?
이야, 죽이네.
시끄러. 저거 뭐야? 멋있다.
목조르기지 뭐긴 뭐야.
스튜핏. 누가 목조르기인 거 몰라서 물어? 저거 기술 이름이 뭐냐고.
이름? 그거야.
길로틴 초크. 저거 엄청 위험한 기술이야. 크긴 좀 가져왔어요. 내가 구웠지만 너무 기똥차서 맛 좀 보라고.
고마워요. 근데 줄서면 저거 할 수 있어요? 격투기 동호회라면서요.
당근이지. 나 조금 할 줄 알아.
어, 그럼 나도 좀 가르쳐주세요.
자, 이렇게 팔로 목을 감싸고 어? 못 빠져나게 하면서 자기 쪽으로 당겨주는 거야. 이렇게.
아, 이렇게?
아, Sorry.
아, 죽을 뻔했네. 근데 이렇게 무서운 기술 이름이 왜 초코고? 길로틴 초코면 다크 초콜릿인가?
아, stupid. 길로틴 단두대 초코가 아니라 초크. 목조르기잖아. 단두대 목조르기. 아, 됐고 빨리 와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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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이래?